네, 안녕하세요. 레아입니다. 오늘은 스토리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원래 어제 이제 실시간으로 찍었던 영상인데 제가 어제 감기도 그렇고 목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아서 음질이 많이 안 좋다고 판단이 되어서 기존 이렇게 찍었던 영상에 더 씌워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스토리는 1장 장수 하나하나씩 영상을 나눠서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일단 지금 스토리를 간단하게 앞에 스토리 정리하자면은 94부터 96, 7까지 이제 노아라는 소녀를 이제 플레이어가 만나서 같이 행동하면서 이제 카야나 류고 같은 이제 조율자들의 여러 함정들을 이제 이겨내고 헤쳐내고 결국 오로치까지 쓰러뜨리는 전개가 이제 확인된 겁니다. 그래서 오로치 편에서 이제 아인과 그리고 노아의 이제 둘의 관계가 드러난데요. 거기서 아인이 이제 노아에 대해서 이제 공격을 할 예정이다 라고 이제 선전포고를 했었는데, 그래서 결말을 본 것이 과연 아인의 설계인지 노아의 설계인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상태로 97의 스토리가 끝난 상태이고요. 그래서 98부의 스토리가 어떻게 될지가 중요해졌는데요. 바로 그 부분이 아마 이번 1장의 중점적인 내용이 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영상 부분은 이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스토리 앞 내용을 설명하는 부분이고요. 영상 자체를 수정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이제 더 씌워서 더빙을 하고 있습니다. 네, 98은 이렇게 미국 팀이 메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그렇게 해서 98의 스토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7의 스토리 살짝 볼까요? 맨 마지막 부분인데요. 오로치에 의해서 쓰러진 주인공이 이렇게 이제 암흑을 겪고 있다가 삼신기가 갑자기 나타납니다. 네, 이렇게 극적으로 삼신기 3명이 나타나서 정상적으로 오로치 오리지널 스토리를 마무리되는 그림으로 나오는데요. 네, true ending이죠. 네, 이게 97 true ending으로 나오는데 이 설계가 아인의 설계인지 노아의 설계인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1장, 98의 1장이 궁금해지는 상황이에요. 98은 일단 드림매치이기 때문에 고유 스토리가 없어요. 오리지널 버전에는 고유 스토리가 없기 때문에 올스타만의 스토리를 가져갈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과연 98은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하나하나 플레이하면서 영상들이 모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여기서 봅시다. 아인은 여기까지 하자고 이제 노아에게 말하네요. 더 이상 이제 과부하가 걸리거든요. 더 이상 뭔가를 하면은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아인이 여기서 그만하자라고 하는 것은 97의 엔딩을 아인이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97의 설계가 이제 노아가 원래 설계했던 전개가 아닌 아인의 설계로 이제 전개가 바뀐 거죠. 그래서 아인은 97에 한마디로 히스토리를 지켜냈습니다. 아인과 노아는 원래 둘이 엄청 친한 친구 관계였어요. 그래서 노아가 지금 쫓겨난 상태에서 노아가 이제 역으로 아인에게 복수를 하려고 하는 상태이고요. 복수라기보다는 정확히는 노아의 기억이 이 세계로 쫓겨나면서 원래 없어져야 하는 게 정상인데 아인이 이제 정을 생각해서 남겨뒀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 역사에 혼란이 오기 시작해요. 그걸 볼 수 없었던 노아가 이 세계 자체가 잘못된 세계를, 혼란된 세계를 바꾸고 뒤집어 바꾸려고 새롭게 쓰려고 하는 상태입니다. 그런 계획이 94부터 쭉 이어져 왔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곧 노아가 아인을 만날 때는 본색을 드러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노아는 이 프로그램의 관계를 모두 알고 있는 디렉터의 입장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수장이에요. 모든 아인까지 포함해서 아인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었던 수장이에요. 근데 아인이 킹오파 97에 이제 뛰어들면서 그 자체로만으로 과부하가 걸리는 상황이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노아가 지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너도 부하가 되는 놈인데, 너도 과부하가 되는 놈인데 왜 왔냐? 그래서 아인은 물러서지 않죠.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거라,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라 방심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일단 노아는, 아인은 원래 이제 밸런스를 잡는 역할인데 디버그를 최소화하고, 아니 디버그 요소를 최소화하고 밸런스를 잡는 역할인데 굳이 이제 과부하를 만들면서까지 97에 뛰어들어서 노아의 계획을 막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노아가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을 공격할 권한이 없다고 이제 말하고 있는데 아이는 공격할 권한이 실제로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노아가 놀라는 장면이죠.
네, 그래서 아인이 손을 이제 시스템에 손을 대어서 자신이 공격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이제 개조를 했어요. 자신 역시. 그래서 노아를 공격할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97을 마무리한 아인이 노아를 이제 공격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널 제거한다고 말하는 장면입니다. 네, 노아도 역시 물러서는 말은 안 하죠. 네, 규칙에 엄격한 네가 이런 짓까지 할 줄이야. 솔직히 놀랐다 라고 하는데 과연 어떨까요? 이게 실행 영상이기 때문에 이 영상은 한 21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제가 이렇게 사족으로 붙여서 상세한 설명 같이 곁들이고 하고 덱에 대한 설명도 하는데요. 플레이하는 덱이 이제 나오니까요. 덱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적절히 걸러서 스킵하셔도 괜찮겠습니다. 네, 아직까지도 노아는 물러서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언가 믿는 구석에 있는 걸까요? 네, 수단은 여기까지. 여기 지금부터 너를 제거한다 라고 아인이 선언합니다. 정말 나를 공격할 생각? 아니, 근데 정말 나를 공격하는 게 가능할까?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노아는 이 상황 이렇게 될 것을 미리 읽고 있었어요. 어떤 대처를 해놓은 거죠? 네, 노아는 NPC로 있는 상태에서 공격력을 잃어버린 상태인데 공격 능력이 추가되어 있는 겁니다. 아인이 몰랐던 사실이죠. 자, 이젠 내 차례야. 넌 도망칠 수 없어. 라고 말하는 장면입니다. 역공입니다. 노아의. 네, 노아의 표정에서 보면은 이전에 그 주인공과 함께했던 그 다정한 소녀의 노아의 모습은 없습니다. 어떻게 NPC 너한테 공격 권한을 갖게 된 건지 지금 아이는 의문이 드는 거죠. 과연 어떻게 된 일일까요?
선배 때문이라고 하네요. 선배 덕분이라고 하네요. 여기서 선배는 류고라는 아인의 동료입니다. 한마디로 아인의 동료인 류고가 아인을 배신을 한 거죠. 배신을 해서 노아를 협력하고 있는 걸로 이제 노아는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간질인지 노아의 단순한 이간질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현재 상태에서는 알 수가 없고, 앞으로 진행이 돼서 류고나 카야의 행방이 어떻게 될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류고와 아인은 어쨌든 아인을 쫓아서 여러 가지 단서를 찾아서 지금 떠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었는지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은 상태예요. 네, 노아의 설명에 따르면은 이제 레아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로 아인의 계획을 알게 되었고, 이제 debug라는 단어를 들으면서 아인의 계획을 대충 알게 되었고, 그리고 류고를 설득해서 자신에게 공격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어쩌면 류고가 만약 이 말이 사실이면은 어쩌면 류고는 96에서 류고가 노아한테 일시적으로 협력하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 협력하는 모습이 원래 거기에서는 옛적을 생각해서 도와준 걸로 나타나고 있는데, 만약에 노아 그 외로 어떤 것에 대해 설득이든 협박이든 했다면은 류고의 행동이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 상태입니다. 네, 노아의 승리, 노아가 이긴 것처럼 이제 슬슬 정리가 진행되죠. 네, 앞으로 또 더 분해할 일은 많을 것이다. 이걸로는 부족하다. 지금부터 시작이다. 나의 공격은 지금부터 시작이다. 라고 이제 아인에게 체크메이트를 선언하는 거죠. 그래서 아인의 조율자의 권한을 뺏어버립니다. 정말 무서운 상태예요. 아인은 능력을 아예 잃어버리는 거예요. 왜냐면 디렉터인 노아가 훨씬 높은 위치에 있거든요. 권한상으로. 자신이 만든 세계니까요. 처음에. 한편 주인공입니다. 주인공 오로치와 싸우고 나서 쓰러졌어요. 심연의 어두움이 지나가고 의식이 서서히 돌아왔는데 어느새 보니까 눈을 떠보니까 거리입니다. 그런데 주변 상황이 조금 이상하다는 것을 주인공은 느껴요.
네, 이 장면이 주인공이 지금 레아라는 주인공이, 제가 닉네임이 레아이기 때문에 레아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주인공이 노아를 찾고 있는 장면입니다. 원래라면 내 옆에 항상 있었는데 대회가 끝나고 항상 옆에 있었는데 어디 갔을까 지금 찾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역시나 이제 전개를 위해선 불량배가 필요하죠. 불량배가 나타납니다. 네, 불량배가 이제 공격을 하려고 오죠. 98의 스토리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주인공이 노아 없이 시작을 하게 돼요. 처음 94에서 그랬던 거죠. 속성별로 이렇게 플레이하는 영상이 들어갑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파티 설명도 중간중간 들어갈 거예요. 참고가 되실 것도 같고요. PC판으로 이제 녹화를 하면서 한 거라서 조작은 B로 하고 오토를 돌리는 상태입니다. 간단하게 수소자가 조금 조금씩 버튼을 누르는 정도인데 세밀한 조작은 하지 못해요. 제가 A타입에 적용되어 있고 핸드폰으로만 조작해야겠다 보니까. 네, 현재는 지금 전투 장면입니다. 98 노멀 난이도이기 때문에 97X에 이제 적응된 사람들은 이게 정말 쉽게 느껴져요. 어쨌든 그래서 무난히 깰 수 있는 수준입니다. 네, 다음 미아라는 소제목이네요. 방금 살짝 지나갔죠? 네, 다시 보겠습니다. 네, 카야라는 조율자가 킹오파 세계에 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요? 갑자기 눈이 어두워지면서 눈앞이 어두워졌다가 하니까 정신 차려보니까 킹오파 98의 세계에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자신이 NPC가 된 거인지 상황을 인지하기 시작합니다. 카야는 머리가 좋은 친구입니다. 상황 인지가 정말 빨라요. 어쨌든 지금 카야는 많이 당황한 상태예요. 네, 미국 팀이 나옵니다. 브라이언이 성형을 많이 했네요. 젊어졌고, 네, 예, 헤비디가 작업을 보고 있네요. 내 사인이 필요하냐? 근데 지금 카야는 갑자기 이제 킹오파 세계에 떨어져가지고 상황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미국 팀한테 묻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원래 미국 팀에 도움을 구하려고 했는데 주인공을 발견합니다. 자신을 소개하면서 킹오파 대회에 같이 참가하자고 하네요. 카야는 주인공을 알아본 거예요. 그 버그군이라는 걸, 버그였다는 걸 주인공을 알아봅니다. 알아보고서 주인공한테 지금 달라붙어서 요청을 하는 겁니다. 상황 파악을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카야와 주인공의 여정이 시작이 돼요. 98은 카야와 주인공이 함께 행동하게 됩니다. 그게 시작입니다. 98에. 네, 전투 장면은 일단 생략은 하기보다는 일단 파티 설명은 어느 정도 하고 갈게요. 이번 1장에서는 파란색 파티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파란색 쿄가 이제 메인으로 되어 있고, 저는 각성 레오나와 올스타 아테나를 이제 보험으로 쓰고 있는데요. 주딜러는 쿄이지만은 저는 조작하는 맛이 쿄보다는 레오나가 더 재밌어서 이제 실제로 그냥 혼자 조작할 때는 레오나를 더 많이 씁니다. 레오나 쪽이 더 재밌어요. 근데 원래 이전 스토리에서는 이렇게 스토리 하나 끝나면은 바로 뭐 특별한 씬들이 들어가거나 많이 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런 비중이. 역시 넌 세네. 너라면은 안심할 수 있어. 나를 경기장까지 데려다줘. 라고 이제 부탁합니다. 이제 처음 보는 여자가 또 이제 레아가 이제 주인공이 이제 처음 본 여자가 또 이 노아 때처럼 다가와가지고 같이 하자고 하니까 무슨 일이냐고 이제 의문을 갖게 되죠. 카야의 존재에 대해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근데 카야는 이제 속마음이 있습니다. 이게 좀 웃기죠. 예. 원래 제거 대상인데 얘하고 동맹해야 되는 상황이 그런 게 참 웃기는 상태예요. 그래서 카야는 지금 왜 그렇게 해줘야 되냐 물어보니까 노아를 만나고 싶다라고 합니다. 노아라는 친구는 이제 노아 이제 주인공의 이제 동료였으니까 예전에 94부터 함께했던 동료였으니까 노아의 친구라고 이제 소개를 하면서 자신을 노아를 만나고 싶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흥미를 갖죠. 어떻게 노아를 알고 있지? 하면서. 네. 한편 이제 <laughs> 네, 미국 팀은 이제 주인공한테 이제 달라붙은 카야를 보고 왜 우리하고 얘기하다 갑자기 쟤한테 붙었냐, 쟤한테 꼬리치냐, 이렇게 이제 지금 삐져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비 거는 거예요. 약간 미국 팀이 이제 양아치처럼 하면 양모모처럼 이제 바뀐 거죠.
뭐 그렇다고 해서 미국 팀과 싸우는 건 아니에요. 네, 여기서 미국 팀은 정상적인 팀입니다. 네, 여기서 각성 레오나를 사용하는데요. 각성 레오나 보시면은 스킬이 일단 이동속도가 빨라요. 이동속도 빠르고, 그리고 스킬 연계도 꽤 괜찮아서 콤보 쌓기가 좋습니다. 콤보 조건을 달성하기에 매우 좋은 캐릭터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하드하고 익스도 플레이해봤는데 콤보 조건이 금방 달성되더라고요. 좋은 캐릭터입니다. 각성 레오나도 분명. 네, 오토라서 스킬 막 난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장이 마무리됩니다. 네, 일단 1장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어서 2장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